다음 식의 약수의 개수를 구해볼게요. 자, 약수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밑이 전부 다 다 소수의 형태여야 돼. 자, 그런데 십이나 사십팔은 소수가 아니잖아. 그래서 여기는 십과 사십팔을 각각 소인수 분해를 해서 전부 다 다 소수의 형태로 바꿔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, 오, 십 되고요. 얘는 이십사, 십이, 그 다음 이, 육, 십이, 이, 삼은 육이야. 그럼 여기는 이 십은 이 곱하기 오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. 사십팔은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 돼요. 자, 그럼 여기 있는 이랑 여기 있는 이를 합쳐서 몇 개 돼? 이의 오 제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적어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 있는 오를 차례대로 이렇게 적어주세요. 자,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가 더하기 일씩 해주면 되니까 이의 지수는 오지, 오에 더하기 일 해주시면 되고요. 삼의 지수는 일이 생략된 거야. 그래서 일 더하기 일, 오의 지수도 일이 생략된 거니까 일 더하기 일을 해서 곱해주는 거야. 자, 그럼 얘는 육 되고요. 이 되고 이 되지. 그러면 이는 사, 사, 육, 이십사에서 약수의 개수는 이십사 개가 되겠습니다.